주간이 이제 세계 선교사 합숙과 선교 대회가 있어서, 근데 여러분 우리 교회 왜 오늘 선교 대회 분위기가 안 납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 2주 후에 주일날 이제 태국 선교 헌신 예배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그때 선교 분위기가 될 것이고요. 1년에 한 번 원로 목사님 강단 쓰시는 날이 바로 그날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그날 제가 5월 달에 있는 선교 스케줄을 여러분들 기도 제목으로 전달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시험이 오거나 어떠한 일이 와도 우리가 무너지지 않고 승리하는 승리의 확신을 가짐으로 하나님이 25응답 주는 말씀을 붙잡아야겠습니다. 말씀을 따라가는 여러분들에게 오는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25응답의 길이 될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신앙하지 말고 승리의 확신을 갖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왜 그러냐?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어떤 자로 부르셨냐면 언약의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성도 여러분은 어떤 자들이냐? 언약의 백성들입니다. 언약의 백성이란 말은 이미 승리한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에서 흑암 권세 깨뜨리신 그리스도 붙잡기 때문에 이미 승리하셨고, 여러분은 앞으로도 반드시 승리할 자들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은 저와 여러분이 믿는 그리스도는 십자가 지심으로 사탄의 망대를 무너뜨리셨습니다. 사탄의 망대가 뭐냐면 저와 여러분과 인간을 멸망시키려는 12가지 전략, 이걸 통해서 해결할 수 없는 영적인 문제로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인데 그리스도께서 이거를 깨뜨리셨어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믿고 있기 때문에 이 사탄의 망대가 무너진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냐. 여러분은 어떤 자들이냐면 하나님의 성령이 영원히 내주하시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성경에 보니까 성령이 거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인 것입니다. 오전에도 말씀 나눴듯이 하나님은 교회를 어떻게 하셨냐? 자기의 피로 사신 곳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완전 끝까지 하나님이 생명 거시는 게 바로 교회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수정교회를 위해서도 생명 걸지만 성령이 내주하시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완전히 지켜주시는 거예요.
세 번째로 로마서 8장 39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생명 가진 여러분을 포기하거나 버리지 않으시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끝까지 여러분을 지켜주십니다. 끝까지 지켜주심. 사람은 우리가 연약하고 자꾸 넘어지고 그러면 포기할 수 있고 버릴 수 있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버리지 않고 천국까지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예, 이게 언약의 백성입니다. 네 번째는 고린도 후서 4장 7절에 보니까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우리 안에 질그릇 안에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계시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은 망하지 않는다. 예. 이게 바로 여러분 언약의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에 대해서 불신앙 안 하고 이 언약을 믿고 붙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모든 시험거리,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25 응답으로 바꿔주십니다. 이게 우리의 생각과 다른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두 번째. 그럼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고 이 승리의 확신을 가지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 여러분은 언약의 백성이기 때문에 언약을 붙잡으라. 성도 여러분이 만약 불신앙의 백성이라면 우리는 불신앙해야 되지만 여러분은 언약의 백성이니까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승리의 확신에 대한 세 가지 언약을 여러분이 붙잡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승리의 확신 첫 번째 언약은 뭐냐? 그리스도께서 사탄을 이기셨다는 겁니다. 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냐? 그리스도께서 사탄을 이기셨기 때문이에요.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오셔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 말은 그리스도가 오셔서 사탄의 권세를 무너뜨릴 것이다. 그 말씀을 이루셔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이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심이라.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셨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 언약. 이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을, 나를 건지셨다는 겁니다. 사탄의 권세에서 여러분을 그리스도가 건지셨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사탄의 권세 아래 있는 자가 아니고 언약 아래 있는 자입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귀에게 눌린 자들을 건지셨다고 하셨어요.
불신자 6가지 상태 속에 있던 여러분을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시고 건지셨다는 것을 믿기 바랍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에도 그가 우리를 흑암의 나라에서 건지셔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지금 위치는 어디냐? 마귀의 권세 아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건지신 걸로 끝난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은 어떤 자들이냐? 이제는 그리스도의 권세로 이제는 사탄을 이긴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계신 그리스도의 권세를 사용하고 기도하면 사탄의 권세를 이길 수 있습니다. 예배 때뿐만 아니라 여러분 돌아가서도 혼자 있는 시간에 사탄이 마음과 생각 속이려고 그러면 사탄의 권세 깨뜨리신 그리스도 붙잡으면 사탄은 떠나갑니다. 여러분 현장이 흑암 현장일지라도 여러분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현장의 흑암보다 더 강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0장 19절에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줬다 그랬어요. 예. 야고보서 4장 7절에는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 세 가지 언약을 여러분이 승리의 확신의 언약으로 붙잡기 바랍니다. 아, 그리스도께서 이미 사탄의 권세 이기셨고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권세에서 건지셨고 이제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이구나. 이것을 우리가 불신앙 안 하고 믿기만 하고 붙잡으면 여러분은 승리의 확신 가질 것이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언약 잡고 불신앙만 안 하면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 말씀 준비하면서 제일 생각난 게 저는 천로역정이었어요. 천로역정. 천로역정 알잖아요. 거기 주인공 기독도가 이제 천상을 향해 말씀 따라 걸어가는데 하나님이 이제 마귀와 싸울 거 아시고 미리 전신갑주를 입게 하셨어요. 그래서 기독도가 전신갑주를 입었습니다. 근데 예상대로 거대한 마귀가 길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싸워야 되잖아요. 근데 마귀가 너무 강해 보이는 거예요. 커 보이고 막 불도 하고. 그래서 처음에는 두려워서, 인간적 생각으로 두려워서 전신갑주 입은 채로 도망가려고 했는데 깨달았습니다. 이 전신갑주가 앞에는 완전 무장이에요. 마귀가 아무리 공격해도 끄떡없는. 근데 뒤가 없어요. 피하면 지는 것이고 싸우면 이기는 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아, 피할 수 없는 싸움이구나. 마귀와의 싸움은. 싸운 건데 이긴 겁니다. 그게 영적 싸움이에요. 우리가 불신앙하고 피하면 마귀가 이길 수 있는 싸움인데도 알고 속여서 넘어뜨리지만 대적하면 이기는 겁니다.
여러분, 사단과의 싸움, 시험과의 싸움 피하지 말고 불신하지 말고 이 언약 잡고 승리하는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막을 수 있는데 허락하신 것은 승리하라고 주신 거예요. 25응답 주시려고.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지난주 저의 간증이자 메시지가 뭐냐? 우리는 살다 보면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또는 내가 제일 싫은 문제가 찾아올 수 있잖아요. 또는 우리 삶에 중요한 일이 찾아온다. 이러면 나도 모르게 우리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멘탈이 되게 예민해지죠. 예, 막 정신 상태가 예민해질 수가 있어요. 근데 <clears throat> 뭐가 문제냐? 그때 우리의 예민함에 사탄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속이는 겁니다. 어떻게 속이냐? 사탄의 망대를 우리 마음속에 심는 거예요. 막 이렇게 우리 넘어뜨리려고 망대를 영적 문제 막 여러 가지로. 그러면 제일 먼저 오는 게 뭐냐? 나도 모르게 영적 상태가 영적 힘 없이 무너지겠죠. 그 생각에 잡혀가지고. 그러다 보면 영적 상태 무너지면 우리 삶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우리 삶이 안 될 정도로. 그럼 뭐가 문제냐? 이 문제랑 상관없는 사랑하는 가까운 사람들한테 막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뭐가 필요하냐? 하나님의 다시 믿음이 필요한 것이고 하나님의 힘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민해질 만한 문제나 중요한 일 앞에서는 세 가지를 꼭 점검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 목사님 저는요 완전 복음이라서 예민하지 않아요. 그런 분은 없을 것 같아요. 누구나. 그럴 때는 이 세 가지 기억해요. 첫 번째는 뭐냐? 구원의 감사가 지금 나에게 있는가? 근데 대부분 저도 그렇고 예민해질 때는 구원의 감사가 옛날에 있었는데 잊고 살 때가 많아요. 그때 두 가지 성경 구절 붙잡고 구원의 감사 회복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다. 아, 내가 뭐 잘해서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구나. 감사가 회복되는 거예요. 누가복음 10장 20절에는 예수님이 그랬어요. 귀신이 꺾인 걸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해라. 우리가 뭐 경제 응답, 뭐 여러 응답 받았지만 최고 응답은 여러분이 구원받은 게 최고 응답입니다. 우리 일생 중에 최고 응답을 여러분이 이미 받은 것입니다. 자, 이것을 가지고 다윗이 밧세바를 취했는데 밧세바가 임신했잖아요.
그런 큰 고난 앞에서 예민해졌을 때 하나님 앞에 다윗은 피하지 않고 회개했어요. 회개하면서 뭐라 기도했냐? 주님, 나에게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세요. 여러분이 구원의 감사가 회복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점검할 게 뭐냐? 나는 지금 말씀의 인도를 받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 육신적인 인도를 받고 있는가? 근데 예민해질 때 우리의 특징, 말씀 따라가는 거 알면서도 순간적으로 이익이나 육신적인 것을 따라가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성경 구절을 붙잡고 다시 말씀 따라가는 걸 결단해야 돼요. 요한복음 6장 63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말하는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세상적인 게 여러분을 살리는 게 아니고 말씀이 나를 살린다는 것을 알고, 시편 119편 105절. 한 번도 가지 못한 길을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비친 것을 다시 붙잡고 다시 말씀 따라가기를 마음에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이 힘 주실 거예요. 세 번째 우리가 점검할 게 뭐냐? 복음이 나에게 영순위인가? 늘 오직 복음 하지만 이런 문제 앞에서는 환경 때문에 내 상태 때문에 복음이 순위 밖으로 밀려난 것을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성경 구절. 요한복음 19장 30절에 그리스도께서 이미 끝내셨구나. 내가 불신앙했구나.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리스도가 지금 나랑 함께하는구나. 이 말씀이 나에게 들어가면 다시 이게 됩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여러분이 오늘 말씀처럼 겸손하고 진정성 있게 기도하기 바래요. 하나님, 다시 내게 구원의 감사 회복시켜 주시고 다른 것 따라가지 않고 말씀 따라가게 해주시고 복음이 나에게 영순위가 되게 하옵소서. 진실로 여러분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제일 먼저 뭐부터 주시냐? 나도 모르게 가지고 있었던 불신앙이 사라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다시 믿음을 회복시켜 줄 겁니다. 그래, 말씀이 진짜지 그 문제가 진짜가 아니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믿음 회복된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함을 회복시켜 줍니다. 그 힘을 얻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겁니다. 여러분의 문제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거예요. 이번 주에 예민해진 나에 빠져있지 말고 세 가지 점검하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언약의 백성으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순간순간 넘어뜨리려는 사단에게 불신앙으로 속지 말고 언약의 말씀 붙잡고 나를 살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25 응답받는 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